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운영하는 사장님이 본업이 또 있으셔가지고 거의 방치되다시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역으로 저희한테 매각을 해달라 하고 협의를 해서 금액을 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익은요, 만들어져 있는 걸 인수하면 절대 얻을 수 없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디에 오신 거예요?
오늘은 저희 고시원에 왔는데요. 여기가 효자 중에 효자입니다. 아, 저희가 삼 년 전에 한 평 정도 되는 방이 쉰아홉 개 있는 고시원을 권리금 삼천만 원에 인수를 했고요. 가성비 수리를 약간만 해서 삼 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고 매각 계획도 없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삼 년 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오늘은 저희 고시원을 보여드리면서 방 개수도 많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 고시원을 인수를 할 수 있었는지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은퇴 후에 안정적인 소득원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고시원 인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고시원은 몰랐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대표님, 그런데 여기 보니까 막 캐리어 같은 게 진짜 많아요. 이거는 다 뭐예요?
요게 저희 장기 입실자분들 캐리어거든요. 앵글을 저희가 짜서 작년인가부터 보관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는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까지 살고 계신 분들, 그 이상으로 살고 계신 분들도 많으세요. 아까 방이 한 평 남짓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옷이나 물품 보관할 때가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여름옷 입으시다가 겨울이 오면 다시 겨울옷으로 꺼내가고 여름옷 보관하시고, 쓰지 않는 물건들 이렇게 넣어서 보관도 하시는 공간으로 카운터방에 보관을 해드리고 있어요.
대표님, 그럼 이제 이 효자 제대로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좋습니다. 같이 살펴보시죠. 제가 두 달 만에 방문을 했어요. 원래는 사실 한 달마다 와서 점검을 하는 게 목표였는데 두 달 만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고시원의 장점은 한번 시스템이 갖춰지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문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저희는 이제 직원분들이 관리를 하다 보니까 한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한 번씩 와서 소방시설이나 누수는 없는지, 컨디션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를 직접 체크를 하고 있어요.
대표님, 여기 방이 몇 개라고 하셨죠?
방이 쉰아홉 개입니다.
그러면은 방이 엄청 많은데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게 그래서 얼마 버냐, 이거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아, 네.
그래서 얼마 투자하셨고 얼마 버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권리금을 저희가 삼천만 원을 줬고요. 수리 비용으로 한 칠천에서 팔천 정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매출은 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은 제가 회사 다닐 때 급여의 두 배 정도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방이 쉰아홉 개인데 어떻게 권리금이 삼천만 원밖에 안 해요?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예, 인수 당시에는 거의 절반 가까이가 비어 있어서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운영하는 사장님이 본업이 또 있으셔가지고 거의 방치되다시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역으로 저희한테 매각을 해달라 하고 협의를 해서 금액을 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익은요, 만들어져 있는 걸 인수하면 절대 얻을 수 없어요. 조금 운영이 잘 안 되는 곳, 흔히 말하는 미칭 수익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들을 좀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방부터 먼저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기가 저희 일반 사이즈 방 다 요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는 기둥이 있어서 조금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평 조금 넘는 방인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 냉장고, 작은 테이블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침대, 이게 일반 고시원 침대랑 달라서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장기로 계시는 분들 옷 수납하거나 물건 수납할 수 있는 이걸 만들어서 직접 짜넣었어요. 그리고 옷봉 있고요. 여기는 이제 창문이 복도로 나 있는 내창방이라고 하는 방이거든요. 삼십만 원에 팔고 있는 방인데 기둥이 있어서 여기는 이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한 육 개월 정도 살던 중국인 유학생분이 나가시면서 현재는 공실인 상태입니다.
대표님, 그럼 여기가 일 평이라고요?
제가 재보니까 한 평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작은 편인 거죠?
일반적으로 한 십 년 전에 만들어진 방은 거의 다 요 사이즈예요. 저는 서울 생활을 시작하면서 한 평짜리 딱 요 사이즈 고시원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좁다는 생각보다 이 방에도 충분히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서 심리적인 장벽 없이 인수를 하기는 했는데요. 보통 살아보지 않았던 분들은 방에 사람을 채울 수 있을까 하는 어떤 심리적인 장벽이 허물어지지 않아서 인수를 못하는 분도 많더라고요.
이곳에는 그럼 어떤 분들이 입실을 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고시원에 입실하는 분들의 범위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대학생 혹은 부모님의 동의를 받은 미성년자 학생도 있고요. 외국인 유학생, 외국인 노동자분들, 그리고 일용직 일을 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작은 회사 혹은 자영업장에 소속된 근로자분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형태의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회사원 분들인데 출장을 막 두 달, 세 달씩 올 때가 있거든요. 두세 달이 정말 거주하기 애매한 기간이에요. 왜냐면은 보증금을 몇백만 원씩 걸고 들어가기엔 부담스럽고 계획이 변경될지도 모르고 이런 분들도 오시는데요. 저 여기는 대학생분들, 외국인 유학생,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분들, 작은 회사 같은 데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병원 실습 오는 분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장기로 거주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계십니다.
처음에 공실이 많아가지고 권리금이 낮았잖아요.
예. 예, 예.
방 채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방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방들은 비교적 더 채우기는 쉬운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화장실이 없는 방들은 조금 채우기가 힘들지만 한번 입실을 하시면 장기간 거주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회전율이 낮은 거죠. 그러니까 관리하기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입실을 시킬 수 있는 이유는 방을 가성비로 수리를 했어요. 단돈 백만 원 정도면 완전히 이렇게 바뀌거든요. 백만 원 수리를 해서 청결과 쾌적함만 유지를 한다 그러면 어떤 방이든 저는 팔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고시원의 입실자분들이 어떤 고객층인지를 파악하고 그분들이 어떻게 우리 고시원을 찾을 수 있을지를 역으로 고민해서 거의 온라인 마케팅, 네이버 마케팅으로 입실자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다 보니까 외국인 유학생들의 경우에는 친구를 계속 데려와요. 칠레 학생분은요, 친구분들을 거의 한 열 명 가까이 데려와서 제가 마케팅 요원으로 입실료를 무려 오만 원 할인을 해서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거의 삼 년째 거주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제 공용 공간 한번 둘러보시죠. 오늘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릴 공간이 공용 주방인데요. 쌀, 그리고 건조기, 세탁 세제 정도 저희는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원래 여기 라면을 한 세 가지 종류를 가득 채워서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부터 이 라면은 제공해드리고 있지 않아요. 대신에 최근에 고시원 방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저희는 방 가격을 올리지 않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요즘 엠지분들 러닝크루도 하고 되게 건강관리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라면 많이 안 드세요, 생각보다. 저희는 이 라면을 빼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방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설명해 드릴 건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마인드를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선호하는 매물, 이미 수익성이 갖춰진 매물들은요, 절대 저렴하게 여러분의 손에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생각보다 조금 다르게 해보시고, 운영이 잘 안 되는 곳을 살려보시고, 원장 입장에서 개선할 점이 있는 곳들이요, 같은 돈으로 훨씬 더 큰 수익을 만드는 효자가 되거든요. 여기도 만약에 수익이 지금처럼 나왔다면 제가 절대로 권리금 삼천만 원에 인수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마인드 반드시 숙지를 하시면요, 수익성 좋은 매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권리금 삼천에 매입하셨잖아요.
예.
오늘 파신다면은 얼마의 권리금을 받으실 건가요?
일단 저희는 팔 생각이 없어요. 없는데 굳이 오늘 팔아야 한다고 하면 저희는 이억 오천에서 삼억 사이는 되어야 할 것 같은데 팔 생각 없습니다.